정품 팁 아닌 것도 있나요?
네, 있어요.
아, 그래요?
항상 정품에 대한 그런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세훈.
조시현 원장입니다. 와, 네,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새로 개설을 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알고 있는 걸 좀 더 잘 알려드리고,
피부 시술에 관련된 모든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화면 조정을 하듯이 피부도 한 번씩 조정이 필요하니까 그 의미를 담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떤 주제를 먼저 해야 될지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가장 많이 상담받기도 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정했죠.
써마지가 되겠습니다.
네, 메인 시술인 써마지.
써마지입니다.
써마지는 진피층과 진피 하층에 고주파 열을 이용을 해서 콜라겐층을 자극을 하게 돼요. 그러면 단백질이 일시적으로 변성이 오게 되고 치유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콜라겐들이 풍부하게 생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탄력도 좋아지고 피부 상태가 개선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다림질이죠. 사실 다림질을 할 때 너무 온도 높으면 옷이 타버리고 또 너무 낮으면 옷이 안 펴져요. 우리 피부에 딱 알맞는 그 온도를 적절하게 피부에 줘서 잘 펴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세대가 써마쿨, 그리고 이 세대가 써마지 엔엑스티, 삼 세대가 씨피티, 에프엘엑스라고 하는 사 세대까지 나왔습니다.
처음 나왔을 땐 너무 아파서 막 수면 마취 안 하면 못한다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세대가 바뀌면서 효과는 좋아지고 통증은 줄어드는 특징이 있어요.
음. 진동도 여러 방향에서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쿨링도 친환경적인 쿨링 가스를 사용을 해서 훨씬 더 효과 면에서도 그리고 통증 감소 면에서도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써마지 씨피티에서 에프엘엑스로 건너오면서 가장 큰 변화가 뭐죠?
팁 사이즈의 변화?
우리 조 원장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자, 이게 예전에 쓰던 써마지 씨피티의 구백 샷짜리 팁이고요. 이것은 에프엘엑스의 육백 샷짜리 팁입니다. 팁 사이즈가 삼십 퍼센트 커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적은 샷으로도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고 시술 시간도 많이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시술 시간이 얼마나 걸리죠?
오래 걸리죠. 보통 사십 분은 잡아야 돼요.
그래요? 저는 삼십 분 만에 가능합니다.
아, 진짜?
<laughs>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전체적인 처짐을 개선하는 분이 있고, 이런 분이라면 조금 더 깊이 열을 가할 수 있는 초음파 계열 장비를 많이 권해드리고요. 이제 피부 표면 쪽이나 주름 쪽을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주파 쪽, 주로 써마지죠. 써마지를 많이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얼굴 살이 많지 않은데 피부가 좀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신 분들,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이나 어르신들한테 효과가 좋은 편이죠.
아무래도 열을 가하는 시술이다 보니 화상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안전장치로 써마지 내에서 나오는 쿨링 가스 그리고 쿨링 젤, 이 두 가지로 인해서 피부 표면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안전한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을 만큼의 많은 열을 기계에서 알아서 조절해 주는 거죠. 주의할 것은 써마지는 이제 membrane 막에서 고주파 나오는데 그곳이 찢어져 있으면 주의를 해야 돼요. 에프엘엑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제가 한 번도 찢어진 걸 본 적은 없네요. 본 적은 없고요.
뭐 정품 팁을 쓰면 그럴 일은 없겠죠.
음, 그렇죠. 한 번도 찢어진 거 본 적은 없어요.
음. 간혹 예민한 분들이 조금 더 강한 효과를 위해서 세게 세게 해달라고 했을 경우에 일시적인 수포가 좀 올라올 수는 있고요. 그런 수포도 특별한 후유증 없이 이 주 내로 다 회복은 됩니다.
써마지 같은 그런 수입 장비들은 대리점과 정식으로 거래하는 병원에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정품 팁은 이렇게 열 수 있는 부분에 테이프로 실링이 돼 있고요. 이 테이프를 열게 되면 정품 인증번호가 있는 스티커가 나오게 돼요. 그 스티커의 일련번호를 확인하시게 되고 시술이 끝남과 동시에 이거는 인증 보증서에 붙여드립니다.
정품 팁이 아닌 것도 있나요?
네, 있어요.
아, 그래요? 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씨피티 버전은 워낙 나온 지도 오래됐고 해서 그 당시에는 재생팁이라든지 불분명한 수입 루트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아, 씨피티는 있었죠. 그죠?
에프엘엑스가 나온 이후에는 아직은 못 본 것 같아요. 하지만 항상 정품에 대한 그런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써마지에 대해서 좀 많은 걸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근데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써마지를 한 번 더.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laughs>